시작하겠습니다. 보험업의 허가. 일단 허가가 뭐냐면은 요 허가 안 돼요. 뭐가 안 돼? 다 하지 마. 하지 마. 근데 너만 해. 이게 허가야. 허가는 원래는 안 되는 거야. 다 안 되지만 근데 너는 해. 근데 자세히 생각하면은 왜 하라고 그럴까? 얘만 된다고 그랬잖아요. 뭐 조건이 있겠죠. 조건을 맞춘 애들만 해라. 그게 허가야. 그래서 보면 쭉 하면 그래서 허가에서 쭉 나오죠. 이거는 밑에 걸 한번 보고 여기로 바로 넘어가면 자, 허가의 대상 뭐로 허가해 줄 거예요? 그러면 허가 대상은 주식회사, 상호회사, 외국보험회사. 다시 주식회사, 상호회사, 외국보험회사. 그래서 주식회사 배울 거고 상호회사 배울 거고 뒤에 나올 거예요. 외국보험회사 나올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외국보험회사의 국내 지점 그거 나올 거예요. 그 개인, 단체, 상법에 따른 뭐 있대요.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유한, 합병, 합자 뭐 한 명도 있고 막 있어요. 허가 대상이 아니다. 그래서 꼭 공부 못하는 사람 꼭 찾아보는데 절대 찾아보지 마시고 그 지워버릴 거예요, 그냥. 첫 번째, 우리 허가 대상 3개뿐이 없다. 주식회사, 상호회사, 외국보험회사. 나머지는 모르겠다. 모르겠다. 얘는 안 된다. 됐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주식회사, 상호회사, 외국보험회사 요것만 하고 낯선 게 나왔다. 걔가 답인 거예요. 엄청 많아요, 이게 회사가. 회사가 많은데 또 공부 못하는 사람은 유한회사가 뭐고 합병회사가 뭐고 합작회사가 뭐고 그거 찾아보고 있어요. 그 시간에 그냥 주식, 상호, 외국보험회사 끝. 자, 일반적으로 허가란 금지된 특정한 행위를 적법하게 안 돼! 불법이야! 근데 얘는 돼. 얘는 돼. 그렇게 행위다. 자, 요것도 별거 아닌데 우리 허가를 받는데요. 허가를 받는데 종목별로 받아라. 종목별로 받아라. 그냥 보험회사의 설립 허가가 아니에요. 종목별로 해서 뭐 자동차 보험이요, 재산보험이요, 기술보험이요 이렇게 종목별로 허가를 받아라. 각각. 보험업을 경영하려는 자는 다음 각 호에 정하는 보험 종목별로 금융위원회 허가를 받아라. 어디? 금융위원회. 지겨울 거야, 이제 금융위원회. 계속 나올 거야, 이제 계속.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 금융위원회. 아니면 딴 게 나오면 금융위원회에 위탁받아. 계속 나올 거예요. 금융위원회 허가를 조건을 붙일 수 있다. 자, 허가의 조건이 뭐냐면 허가하는데 얘가 좀 모자라. 허가해줄게. 근데 대신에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해놔. 이거하고 이거, 이거, 이거 해놔. 그렇게. 그래서 생명보험 보험 종목은 생명보험 뭐 있어요? 뭐 있냐면은 생명보험은 생명보험, 연금보험, 퇴직보험을 포함해서 생명연금보험이 있다. 손해보험은 엄청 많죠.
손해보험 되게 많아요. 화재, 해상, 뭐 기술, 뭐 다 있어요. 보증보험, 재보험 엄청 많아요. 재산보험은 3개. 3개. 뭐 상해, 질병, 간병. 자, 여기서 얘는 외우지 마시고 어차피 생명보험 뭐예요? 당연히 생명보험이죠. 이 연금보험만 하면 되죠. 연금보험이 뭐다? 생명보험이다. 연금보험이 생명보험. 그리고 재산보험은 3가지. 이렇게 이렇게. 다음 중 재산보험이 아닌 것은? 그래서 여기 뭐 상해, 질병 해가지고 뭐가 들어갔어요. 딴 거 이렇게 뭐 껴놓고 비슷한 거. 연금보험이 들어갔나? 하여간. 그래서 틀린 질문 나왔는데 요거 상해, 질병, 간병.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해서 다음 손해보험을 구하시오. 아니 구하라, 고르시오 해서 손해보험 몇 개인가 아니면 재산보험 몇 개인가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얘는 외우기 싫어도 외워져요. 보험 종목별 허가다. 보험 종목별 허가다. 됐죠? 종목, 종목. 그 시험장 가면 또 헷갈려 이거. 낯설어. 종목별. 금융위원회 어디? 허가. 금융위원회 허가. 금융위원회 허가. 조건을 붙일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생명보험, 손해보험, 재산보험 어느 허가를 받았다면 해당 종목보험, 재보험에 대해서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됐죠? 무엇으로 본다. 똑똑한 사람, 이거 간주 아니야? 간주? 추정이 아니고 간주다. 똑똑한 사람은 이 얘기를. 재보험. 뭐냐면 내가 손해보험 허가를 받은 거 종목 하면은 얘를 받으면 얘 재보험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생명보험을 허가받았어. 그러면 재보험 받을 수 있다? 있다. 당연히 받은 걸로 있다. 해도 된다. 근데 손해보험은 재보험은 얘의 성격이 뭐예요? 손해보험이잖아요. 손해보험. 생명보험도 재보험을 들 수 있다면요. 그러면 손해보험, 생명보험의 재보험은 무슨 보험이에요? 생명보험이 아니고 얘도 손해보험 성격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냥. 뭐 제출해요? 이거요. 제출할 거. 이거. 요거 제출하는데 좀 올려서 요걸로 볼게요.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고 이게 조문이라서 한번 보고 내려와요. 저는 바로 갈게요. 첫 번째 정관. 정관 많이 나와. 얘는 계속 나와요. 필요한 서류 하면 얘가 나와요. 3세트. 기본 서류, 기초 서류라고 있거든요. 요거, 요거, 요거. 얘랑 요거랑 요거. 그래서 옛날엔 요거 나왔어요. 업무 시작한 후 2년. 이렇게 틀린 질문. 3년. 사업계약서는 3년. 첫 번째 정관. 정관은 우리 회사는 뭘로 할 거예요? 임원은 뭘로 할 거예요? 우리 규칙은 뭘로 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그 책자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것들. 그게 이제 정관이고, 우리 사업을 어떻게 할 건데요? 3년 동안 이렇게 할 건데요? 3년. 그리고 경영하는 보험업의 종목별 사업 방법서, 이런 방법을 할 거고, 보험약관, 보험료 및 책임준비금 산출 방법 어떻게 할 거냐? 보험료 어떻게 하고 얘를 어떻게 줄 거냐? 이런 것들. 그래서 자, 요놈. 자, 종목별 사업 방법서. 얘랑 비슷하지만 틀려요. 사업 계획서고 얘는 사업 방법서죠. 사업 방법서, 보험약관, 보험료 및 책임준비금 산출 방법서. 얘를 세 개를 기초서류라고 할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정관 3년의 사업 방법서, 그 다음에 기초서류가 있으면 되겠네. 그럼 기초서류는 요거, 요거, 요거. 됐죠? 이렇게 됐어. 그러면 기재사항은 뭐냐? 당연히 사고, 상호가 들어가야 되고, 주된 사업소의 소재지, 대표 임원의 성명, 주민번호, 주소까지, 자본금, 기금 이런 것들. 이제 자본금은 내가 처음에 시작한 거 있잖아요. 자본. 뭐 아까 했었잖아요. 그 자본, 자산, 부채, 자본했을 그 자본. 이 기금은 뭐냐면 우리 이제 상호회사 배울 거거든. 거기서 기금이라는 표현을 써요. 기금, 시설, 설비, 인력 이런 거 허가를 받으려는 보험 종목. 허가의 요건 쭉 나오는데 요걸로 볼 거예요. 허가의 요건. 짧아요. 어법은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빨리 끝나면 10강으로도 끝날 수 있는 게 어법이고, 거의 한 15강, 10강에 15강 그 정도 사이고 되게 짧아요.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건 계속 제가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 아까 기초서류 이거 그것도 시험 문제 나오고, 사업 방법서 있잖아요. 3년 사업계획서 3년 있잖아요. 그거 맨날 2년으로 해놓고 뭐 필요하냐 그거 기초적인 거. 그래서 그것만 딱 보고 나중에 문제풀이 할 때 이거 이거 하다 보면 계속 2번, 3번, 4번 보면 눈에 익어요. 그러면 시험장 가면 아, 어디서 많이 본 놈이네? 걔 찍으면 답이 있다. 됐죠? 그냥 지금은 큰 그림 이렇게. 허가의 요건 뭐냐? 아, 보험은 허가를 받으려는 자 또는 자본금, 기금, 물적 시설, 뭐 타당성 이런 것들 당연히 요건을 갖춰야 되겠죠? 대주주의 요건을 갖춰야 된다. 대주주도 뭐가 있나 봐. 얘네들도 뭐 건전을 해야 되고 막 그런 게 있나 봐요. 저쪽 법에서. 저쪽 법에서. 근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얘네가 뭐 전과자고 그러면 웃기잖아요. 내가 무슨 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전과자야. 사기범이야. 그거 웃기죠? 그렇게 보면 돼, 그냥. 그렇구나. 자, 일부를 위탁하는 경우, 일부 업무의 일부를 외부에 위탁한다? 자, 뭐냐면은, 제가, 공장을 하자. 네, 공장을 차리는데 무슨 공장을 만들어요. 근데 식당 같은 거 있잖아요. 식당. 식당을 내가 공장에 내가 만들어도 되고 얘를 외주 줘도 되고 아니면 거기서 아니면 시켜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그 식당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위탁 일부를 딴 데 하려고 그러면 그 사업이 뭐냐 했을 때, 자, 보험업을 허가를 받으려는 자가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업무를 외부에 위탁해. 위탁하는 경우에는 그 업무와 관련된 전문 인력과 물적을 갖춘 것으로 본다. 그게 뭐냐면 내가 식당이 없잖아요. 근데 얘 위탁해서 나한테 밥 줄 거야. 그럼 나는 식당이 있는 거고 똑같잖아요. 그죠? 그거 똑같은 갖춘 것으로 본다. 첫 번째, 손해사정 업무. 이제 서베이라고 있잖아요. 자회사는 서베이 같은 거. 보험계약 심사, 이것도 비슷해요. 심사, 조사 업무. 얘가 서베이. 비슷해요. 보험금 지급 심사를 위한 보험사고 조사 업무, 전산 설비 개발, 그러니까 유지 이런 것 같다. 그래서 이거 딱 보면 뭐예요? 간단한 거잖아. 우리가 많이 보는데 시험 문제 나와요, 이거. 다음 중 위탁할 수 있는 거, 위탁할 수 없는 거. 그래서 딱 나와요. 손해사정 업무, 보험 심사, 조사 업무. 그래서 이런 거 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랑 요거. 여러분들이 합격하시잖아요. 합격하시고 이제 수습 6개월 하거든요. 2차까지 합격하시면 수습을 해요. 6개월 동안. 그때 뭐 요런 데 가서 하셔도 되고 수습 끝난 다음에 좀 젊으신 분 있잖아요. 20, 30대는 요런 데 들어가서 일을 배우고 경험 쌓아서 독립손사로 오시고 그런 게 많아요. 그리고 연세 좀 있으시면 바로 독립손사해서 하시면 되니까 할 건 되게 많아요. 자격증만 취득하시면 할 건 되게 많아요. 그 업무다. 사업 계획의 타당성, 타당 건전성, 사업 계획이 지속적으로 영업을 수행하기 적합하고, 이건 좀 당연한 얘기를 그냥 써놨어요. 이 사업에 비추어 타당할 것, 사업 계획을 추진하는데 자본 등 자금의 조달 방법이 적절한 것, 사업 방법서가 보험계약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적절한 내용인가. 요게 1, 2, 3, 4번 해놓고 보험회사의 이익을 충분히 대변할 수 있는가, 이렇게 해서 틀린지만. 보험회사 나오면 무조건 아니에요. 무조건 계약자 보호, 계약자 보호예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별거 아니지만 이런 것들. 자, 외국 보험회사. 아까 외국 보험회사 뭐라고 했죠? 국내 이외, 국내 이외 법률, 국내 이외에서 설립. 이외, 이외, 이외. 밖에, 밖에, 밖에. 밖에, 밖에, 밖에. 허가 요건은 영업기금을 보유할 것. 두 번째, 국내에서 경영하라는 보험업과 같은 보험업을 외국 법률. 외국이죠, 외국. 얘도 밖에. 계속 강조하는데도 틀린다니까, 이거. 헷갈려서 그래, 이거. 말을 좀 이렇게 해놔. 그래서 외국에서 안 되니까 국내에서 이렇게 해가 틀린 집은 많이 하는데 다 외국이에요, 외국. 경영하는 거. 자산, 재물의 계획을 보면 충분하고 국제적으로 인정받는가.
제가 뭐 하려고 그러냐면 이거 <laughs> 국내에서 인정받는가 해서 틀린 질문. 얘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가. 외국 보험에서는 우리나라에 본점에 오는 게 아니에요. 외국 알리안츠나 AI, AIA 해가지고 뭐 많잖아요. 그게 걔네들이. 걔네들이 본점이 따로 있고 걔네들이 영업하려면 우리나라 와서 국내 지점을 주는 거예요. 지점. 그러기 위해서 얘가 평판이 우리나라의 평판하고 상관없지. 외국에서 얘네들이 어떻게 충분히 인정받고 있냐. 건전성이. 외국에서. 외국에서. 그렇죠. 외국이랬어요. 계속. 됐습니다. 자, 보험 종목 추가 허가 요건은 원래 요거만 했는데 이거 더 하고 싶어. 나 자동차 했는데 이거 조그만 거 기술보험도 더 하고 싶어. 했을 때 어떻게 되냐. 허가의 요건 충족해야 되고 재무 상태의 건전성. 이것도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 보험회사의 보험금 지급 능력. 뭐냐면 사고 났어요. 돈 주세요 했을 때 돈이 없는데? 그러면 안 된다. 돈 주세요. 그럼 바로바로 줄 수 있는 그런 것들. 확보하기 위해서는 금융위원회가 고시하는 재무 건전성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 상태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시고 이게 뭐냐면 재무제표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은 지출 얼마야, 수입 얼마야, 그 막 계산한 게 있어요. 부채가 얼마냐, 이런 것들. 그게 뭐 나중에 저쪽 가서 배워요. 손사이론에 깊이는 안 되는데 거기도 기존적이 하는데 그냥 그렇다고 넘어가시면 돼요. 아, 그냥 거기서 재무 건전성 기준이 있구나. 거기에 충족해야 된다. 우리 시험은 거기까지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게 복잡해요. 몇 년 안 돼서 새로운 게 나왔어요. 얘를 그러니까 재무 건전성 있잖아요. 평가하는 게 몇 년 안 됐어요, 그게. 그래서 그것도 엄청 복잡하고 시험에 아직 안 나왔는데 안 나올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 그렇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사회적 신용. 그래서 충족하고 위반 시 경미하다고 인정된 경우는 제외한다. 경미한 거는 괜찮다. 중한 것마나 경미한 거. 최근 3년 벌금형 이상의 상당한 형사처벌을 받은 사실이 없을 것. 또 최근 3년의 채무불이행 건전한 신용을 해칠 사실이 없는 것. 그래서 당연하죠. 그래도 요즘은 그게 뭐냐면 전에는 이런 거 안 나왔어요. 허가에서 큰 거 있잖아요. 아까 3년이 큰 거 나오는데 하도 계속 나왔잖아요, 지금. 계속 이제 출제가 계속 거듭되니까 이런 것들. 최근 2년, 뭐 최근 뭐 4년, 뭐 5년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3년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
이제 몇 개 나와요. 이게 몇 년 몇 년 뒤에 가면은 몇 년 나와요. 나중에 결격 요건. 그러니까 설계사나 대리점 할 때 넌 안 돼. 했을 때 몇 년이냐. 집행유예하고 끝나면 몇 년이냐. 그런 게 있는데 거기서 1년, 2년짜리 있거든요. 그때 요거 헷갈리지 말라고 지금 체크만 해주시면 돼요. 금융위원회 요거 있죠. 금융회사의 지배구조에 관한 법률. 이게 우리 거였는데 이게 나갔다 그랬죠. 그래서 딴 데 모아서 법을 하나 만들었어요, 얘네가. 근데 그런 지배구조법에서 금융관계법에 따른 금융위원회가 외국 해서 지점이나 그 밖에 영업소 폐쇄 또는 그 업무의 전부 일부를 정지 이상의 조치를 받은 후 다음 구분에 따른 기간이 지났을 것. 그러면 업무 정리는 3년, 일부는 2년, 그 밖에 지정, 일부 지정은 1년. 그래서 1, 2, 3, 전부는 2년. 거꾸로 하면 되지. 일부 1년. 일부 아니 요거. 업무 전부는 일부 정지. 정지는 1년, 일부 정지는 2년. 아니면 전부 정지는 3년. 영업소는 1년. 됐죠? 1년, 2년, 3년. 3, 2, 1보다 1, 2, 3이 낫죠. 요거는 아마 이제 나올 때 됐어요, 이거. 나올 때 됐어. 요거. 됐습니다. 이제 구석에서 나와요, 구석. 이제 구석구석, 구석구석 나오니까. 자, 허가 요건을 유지하래요. 원칙은, 일반 원칙은 보험회사는 대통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보험의 허가를 받은 이후에는 계속하여 유지해야 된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험회사가 보험업 허가를 받은 후 전산 설비, 성능 향상, 보안체제 강화 등을 위하여 그 일부를 변경하는 경우는 물적 시설을 유지한 것으로 본다. 좋게 한 거잖아요. 강화한대요. 예외사항은 다만 보험회사의 경영 건전성을 확보하고 보험가입자의 뭐 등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하여 대통령이 정하는 경우에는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은 경우는 그러하지 않는다. 요거 하나만. 왜 나왔냐면 얘가 이제부터 뭐가 나오냐면 허가 배웠잖아요. 허가, 승인, 인가, 신고, 또 몇 개, 그거. 그래서 얘 종목이 또 있어요, 이게. 그래서 그거를 마다 허가는 뭐뭐뭐, 허가는 별로 없거든요. 뭐뭐뭐. 인가는 뭐고, 승인은 뭐고, 신고는 뭐고, 그런 것들 이렇게 보고, 그것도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거 한번 쭉 정리해놔야 돼요, 그거. 그냥. 저희 하도 보니까 그냥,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승인 받아야지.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처음이니까 잘 모르니까 승인을 받아 뭐 그러하지 않는데 요게 해가지고 불가피한 경우라면 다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를 말한다. 첫 번째.
개인정보 차질이 없어야 돼. 두 번째, 보험 서비스 제공의 지연 등으로 인한 민원 발생 우려가 없어야 되고. 세 번째, 보험계약 관련한 신뢰성 있는 보험 통계를 제때에 제출할 수 있어야 되고, 해당 보험회사에 대한 감독 검사 업무 수행에 지장을 주지 아니할 것. 그러면 해도 된다. 승인을 받아서. 두 번째, 대주주는 우리 게 아닌데 아까 지배법 있잖아. 거긴데 하여간 있어요. 우리 대주주가 돼야 돼요. 뭐 대주주도 승인을 받고 대주주가 바뀌면 이제 좀 틀린가 봐요. 이제 보험회사 이제 그 정책 방향 같은 거 그런 게 틀려서 이렇게 하래. 일단 대주주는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아야 된대. 승인을 받아야 되고요. 의결권이 있는 주식, 발행 주식 총수 또는 지분의 뭐 100분의 1 미만을 소유한 자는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된다. 에게 하는데 엄청 크다 그랬죠. 아까 15%면은 자회사, 그러니까 얘 모르는 회사인데 얘 지분을 내 15% 가면 내 새끼가 되는 거야. 내 자식이 되는 거예요. 왜냐? 그만큼 내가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근데 100분의 1도 큰 건데 요 미만은 승인 안 받아도 된다. 또 뭐냐? 승인 없이 주식을 취득하면 금융위원회가 6개월 이내 기한을 정하여 주식 처분을 명할 수 있다. 그 처분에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다. 요거만 그냥 상식적으로 보면 돼. 승인을 안 받았대. 야, 6개월은 빨리 처리해. 그죠? 그리고 의결권 내가 갖고 있어도 그거는 효력이 없는 거야. 그거 이렇게 대주주. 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 대주주. 그렇게 보시면 되죠. 예비허가. 예비허가. 그냥 한 번에 끊을게. 그냥 쭉 한번 갈게요. 예비허가는 허가를 받는데 예를 들어서 나 이거 허가해 주세요. 근데 이제 뭐 잘못해왔어. 서류 잘못하거나 뭐 미비했어. 그럼 한 번 하면 에? 또 오래 걸리잖아요. 너 못 해줘. 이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미리 나 허가 받을 건데 한번 검토만 해주세요. 이거 미리 받는 거예요. 미리 받았을 때는 얘는 그래 요거 잘못했네. 너 예비 허가니까 요건 바꿔주면 해줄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요것만 수정해서 닦아주면 본허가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비 허가 이렇게 많아요. 실적으로. 여기 본허가를 신청하는 자는 미리 금융위원회 예비허가를 신청할 수 있다. 신청을 받은 금융위원회는 2개월 이내, 두 달 이내에 심사를 하여 예비허가 여부를 통지해야 된다. 내가 예비허가를 했어. 근데 본허가를 하면 기간이 없잖아요. 한 달 만에 끝날 수도 있고 두 달, 세 달, 네 달 다 길어질 수 있는데 얘는 예비허가는 6개월 안에 무조건 해, 아니 2개월 안에 무조건 해야 돼. 6개월 안에, 아니 2개월 안에 무조건 하고 요게 조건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아, 요거 고쳐와, 요거 고쳐와. 그죠? 통지하고 총리령이 정하는 바에 대해 기간을 연장할 수도 있다. 금융위원회는 예비허가에 조건을 붙일 수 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렇죠. 금융위원회는 예비허가를 받은 자가 예비허가의 조건을 이행한 후 본허가를 신청하면 허가하여야 한다.
됐죠? 예비허가를 했어. 그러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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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와. 그러면 고쳤어. 고쳐왔습니다. 그럼 본허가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네? 예비허가의 기준과 그 밖에 예비허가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총리령을 정한다. 그렇구나. 됐죠? 됐죠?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게 2개월보단 이거, 이거. 그리고 조건을 붙일 수 있다, 없다? 그거. 있다, 있다. 그리고 아까 뭐 의결권 있는 주식이 있는데 그냥 의결권 있는 주식 그냥 딱 해놓으면 돼요. 그럼 의결권 없는 주식은 뭐예요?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의결권 있는 주식. 됐죠? 오. 아, 보험사업. 됐죠? 여기까지 하고 일적으로 여기서는 시험 한 개 정도 나와요. 거의 이제 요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요 자체에 대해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고, 요거 뭐 예를 들어 다음은 용어의 설명을 틀린 것에가 쭉쭉 하다가 갑자기 예비허가에서는 조건을 붙일 수 없다. 이렇게 틀리지 뭐 이렇게 나와요. 아, 이게 얘 자체에서 나오고 아니면 어디에서 보기로 쏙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